일단은 계속 보겠다. 하나, 둘, 셋, 넷. 어우, 쉣! 자, 여러분들 세십시오. 저 일단 열세 개는 킵했고요. 이제 나머지 이제 중반 후반 가면서 이제 몇 개 떨어지나 한번 세십시오. 자, 일단은 이제 사월도 끝이 나죠. 곧 오월인데 이때쯤에 보통 초반부를 하거든요. 약간 정리를 하겠습니다. 제가 항상 분기할 때마다 네, 한 다섯 개 정도 하겠다. 살펴보기. 분기 전에 이제 뭐 있는지 쭉 훑어보고, 첫인상 한 한 편 두 편 보고 이제 대충 판단하는 거. 근데 첫인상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떤 느낌이냐면 일단 최대한 많은 작품을 봐가지고 거기서 괜찮아 보이는 걸 일단 건지는 거고, 초반부 평가는 이제 여기서는 좀 걸러요. <laughs> 초반부부터 이제 내가 볼 애니들을 이제 좀 정하기 시작해. 정세 파악을 하는 거고, 중반부 평가는 이제 내가 아 이거는 분기탑 같습니다. 아 이건 다크호스 같습니다. 이제 이런 거를 좀 판단하는 시기. 이제 후반부에서 대충 이제 마무리를 하는 거죠. 초반부 평가는 제가 첫인상하고 크게 다를 것 같진 않은데요. 모노도 아직 두 편밖에 안 나와서 제가 뭐 확답은 못 드리, 못 드리겠습니다만, 그냥 요번 분기에서 일상물 중에서는 제일 괜찮을 수 있어요. 일단 유루캠 작가의 그 내공이 다 담겨져 있고 퀄리티도 유루캠 전성기 때 느낌이 확 나가지고 이 애니는 진짜 재미가 없지 않는 이상 <laughs> 재미가 없지 않는 이상은 이 애니는 망하기 좀 힘들다. 퀄리티 좋고 애들도 귀엽게 잘 나왔고 특히 그 주인공 친구가 좀 귀엽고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 그냥 유루캠 작가가 보장해주는 그 기본빵이 있어. 어, 그래서 아마 일상물 황은 모노가 가져갈 가능성이 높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도 아직 뭐 많이 안 나와서 정확한 판단은 못하지만 모노보다 약간 딸린다 느낌이지 여기도 그 달라요. 그러니까 노리는 게 모노랑 이거랑 좀 노리는 그 성향이 좀 달라. 모노는 근본 일상물 좋아하시는 분들이 좋아하게끔 만들었고 진짜 먹는 거에 치중을 많이 한 작품이라서 뭐 특별한 내용이 없어. 스탯이 조금 더 특수한 성격이 있는 애니메이션이라서 겹치거나 조금 갈릴 것 같긴 해요. 그냥 뭐 밥 먹으면서 같이 보면 좋을 것 같긴 해. 다만 좀 아쉬운 게 있다면은 확실히 캐릭터성에 있어서는 모노가 좀 더 세긴 하다. 그 다음에 라자로. 이거 이게 참 애매해요. 그냥 이런 애니들이 참 이야기가 이야기하기가 좀 조심스러운 면이 있어. 왜냐하면 이게 일 쿨이라서 길게 보긴 어려운데 오리지널이라서 또 말하기가 또 애매한. 일단 삼 화까지 나왔을 때 솔직히 퀄리티가 가장 좋은 애니죠. 아직 삼 화까지 갔을 때 내용적으로 뇌절한다는 느낌은 없어요. 나중에 가서 이제 화수에 쪼달릴까봐 이제 그게 조금 두려운 거고, 라자로는 참 지켜봐야 하는 좀 요체크해야 할 만한 그런 애니인 것 같긴 해요. 일단은 성우들이 다 좋아가지고 그냥 애니를 본다기보다는 라자로 같은 경우에는 드라마를 본다는 느낌이 좀 더 강한 것 같긴 해요. 비질랜티. 일단은 삼 화까지는 고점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아마 다음 편에서 뭔가 나올 것 같긴 한데요. 그래서 그런지 어, 초반부터 좀 빡세게 가는 애니들에 비해서는 좀 조용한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정말 무난한. <laughs> 예, 아직은 뭐 크게 뭐가 없는. 아직 다음 주는 돼봐야 할 것 같고, 그거는 아마 중반부 때 제가 또 얘기를 하고요. 일단은 되게 무난합니다. 서머 포켓츠 이것도 제가 봤는데요. <laughs> 이런 애니들, 애니, 애니들도 좀 말하기가 좀 어렵죠. 일단은 이쿨이고 완벽한 빌드업 애니예요. 이번 이 분기 전체 중에서 가장 빌드업성이 강한 서사를 가지고 있는 애니야. 그래서 이거를 내가 초반부 평가 때부터 아 이거 별로입니다, 보지 마세요, 이렇게 얘기할 수가 없어요. 일단 삼 화까지 봤을 때 제 인상은 진짜 <laughs> 미연시 애니다. 정말 미연시 애니. 정말 옛날, 옛날 느낌. 진짜 그 캐릭터 한 명 한 명씩 등장하면서 차례차례 등장하면서 자기소개하고 이야기거리 던지고 막 퀘스트가 던져져. 새로운 인물들 만날 때마다 막 퀘스트 하나씩 생겨가지고 막 따라가는 느낌, 그 특유의 그걸 너무 잘 구현을 <laughs> 해가지고 캐릭터들도 진짜 그 옛날 느낌. 제가 옛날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느낄 수 있어요. 서비스 씬도 옛날 느낌. <laughs> 서비스 씬도 약간 있고요. 참 좋은 말로 얘기하면은 변함이 없습니다. 저는 이 네 명 중에서는 이 검은 머리가 제일 괜찮은 것 같긴 해요. <laughs> 그리고 진짜 어느 포인트에서 진짜 틀딱 같다 느꼈냐면 레이 <laughs> 유유백석 패러디 할 때, 와, 나 그때 진짜 와, 이 한 십오 년 전에 나왔으면은 우주 명작이었어요. <laughs> 그쵸. 이런 애니가 한 십오 년, 이십 년 전에 나왔다? 우주 명작입니다. 그치만 지금은 아니죠. 이천이십오 년에서는 쉽지 않습니다. 일단 평가가 좋다고 하니까 어느 정도는 그래도 먹지 않을까. 그 다음에 이런 거 패스해. 하, 이런 거 안 봐, 안 봐. <laughs> 안 봐. 제, 제가 본 것들만 정확하게 얘기하겠습니다. 어, 저는 뭐, 어, 어, 첫인상 때 얘기했던 거 왜 얘기 안 하나요? 아, 안 해요. 예, 굳이 안 합니다. 할 필요 없어요. 자, 록은 숙녀의 소양이기에 현재 사 화까지 나왔어요. 일 분기에서 가장 먼저 달리고 있는 애니고, 이 애니가 제가 생각하는 다크호스에 좀 가까운 애니입니다. 생각보다 애니가 괜찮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어, 아, 말로 설명하기가 좀 어려운데, 저는 이걸 원작을 다루지 않았습니까? 내용도 다 아는데 기대를 전혀 안 했거든요. 저는 진짜, 왜냐하면은 요즘 걸밴드, 걸밴 애니들이 얼마나 잘 나와요. 그래가지고 아, 좀 힘들겠다, 대충 만들 것 같다, 진짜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괜찮아요. 애니가 의외로 짜임새가 있고 한 편 한 편마다 구성도 괜찮고 퀄리티도 연주씬이 쓰리디가 막 어색하거나 또 그렇지가 않더라고, 생각보다. 다음 화가 얼마나 잘 뽑히냐에 따라서 이 애니의 체급이 어느 정도 좀 결정이 될 것 같은데, 걸밴의 계보를 이을 애니는 아니지만 그 중간을 채워주는 정도의 애니메이션은 충분히 되지 않을까. 요거는 아, 요것도 좀 이레귤러한 애니죠. 삼 화까지 봤을 때 사람이 계속 죽어요. <laughs> 사람이 신캐가 나오면은 용납 안 하고 죽여버리는, 전반적인 분위기를 봤을 때는 일상물과 약간의 서비스 씬이 결합이 된 백합 그 뉘앙스가 좀 있고, 근데 내용 전개가 상당히 병맛스러워요. 이 애니는 개그물이라고 부기, 부르기도 좀 애매하고 일상물이라 부르기도 좀 애매하고 백합이라고 하기도 좀 애매하고 그냥 병맛물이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이번 분기에서 일상물은 모노 밥은 맛있어 요건데 셋 다 위치가 확고해요. 겹치지가 않아. 내가 봤을 때는. 어떤 의미로서는 이 세 개 중에서 퀄리티가 제일 좋은 것 같긴 해요. <laughs> 셋 다 잘 나와서 아마 이 분기 일상물은 이 세 개가 좀 양분을 하지 않을까 싶고요. 이거는 아 이번 분기 로맨스가 너무 빡세요. 일단은 이거랑 이거랑 세트인데 일단 이거의 문제가 뭐냐, 일단 퀄리티가 좋지가 않아. 퀄리티가 화수가 점점 떨어진다는 인상을 존나 세게 받고 있어. 아 캐릭터들이 뭔가 뭔가 비호감이야. 호감, 그냥 호감 캐릭터가 잘 없다랄까? 남자든 여자든. 아 그게 좀 애매하긴 해요. 그러니까 이게 누가 이길지 그 밸런스는 잘 잡은 것 같은데 제일 중요한 걸 놓쳤어. 어. 그래서 그러니까 둘 중에 딱히 좋아하는 캐릭터가 없으니까 이걸 굳이 싶은 거지. 그럼 이거는 괜찮느냐? <laughs> 일단 시운지의 장점, 퀄리티가 좋다. 동화공방이기 때문에 확실하게 퀄리티가 좋아요. 그리고 제가 이거를 보면서 느꼈어요. 삼 화까지 보면서. 이거 완전 미연시예요. 옛날에 여동생 미연시 얼마나 많았습니까? 일단 여동생물 자체가 많았는데 옛날에는 딱 그거 보는 느낌이야 진짜. 아직 초반이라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은 캐릭터 한 명마다 장점들을 싹 보여주면서 남자 주인공은 우리는 가족이니까 괜찮을 거야, 이거 혼자 쓸데없는 최면 계속하면서 분량 잡아먹고 어, 서비스 씬 야 중간에 한 두세 개씩 섞어주면서 어떻게 흘러가냐가 이 작품의 좀 그건데, 왜냐하면은 아직까지 뭐 제대로 진행된 게 없어. 다음 화부터 이 애니의 노선이 좀 결정될 것 같고 어떻게 또 진행이 되느냐가 포인트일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시운지의 문제는 설정이 항마력이 필요하다는 거야. 차라리 근친인 게 낫다니까. 이 어떤 <laughs> 의미로는. 과연 이 설정에서 뭐 어떻게 이야기를 해야 잘했다고 칭찬을 받을까, 이 생각도 좀 해보면은 그렇게 많이 생각이 안, 안 나거든요. 일단은 좀 답답해 보일 만한 포인트 하나. 뭔가 렌탈 여친이랑 다르게 남주가 좀 멀쩡해 보이긴 하지만 그것이 오히려 이 작품의 답답한 포인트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 왜냐하면 계속 이 여동생 누나들이 남주랑 뭔가 생길 때마다 주인공이 계속 안돼 안돼 우리는 가족이야 이지랄 될 건데 이걸로 또 시간 존나 잡아먹을 거란 말이야. 진행이 안 되잖아. 그치? 근데 이 남주가 갑자기 정신줄 놔가지고 노빠꾸로 그냥 들이대는, 이러면 또 작품이 이상해지잖아. 그러니까 이게 딜레마인 거야. 근데 또 하나 또 뭐 장점으로 보일 만한 포인트가 있다면 전개가 빠르긴 해요. 그러니까 이게 이 애니가 참 애매한 거야. 누구한테 추천해주기 아주 어려운 애니야. <laughs> 위치워치 괜찮은 것 같아요. 생각보다 재밌던데? 그러니까 막 개그가 유치해가지고 무표정으로 볼까봐 좀 걱정했던 건 있는데 그냥 재밌어. 그냥 가볍게 볼만해. 어. 일단 캐릭터가 원체 귀여워가지고 약간 흐뭇하게 봐지는 것도 있고, 아마 비질랜티랑 비슷하게 위치워치도 어, 무난한 추천픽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제작사가 좀 열심히 해보려는 게 보이더라고. 최근에도 막 오프닝 막 웃기게 만들고 막 그런 것들이 좀 보여요. 그러니까 제작진들이 이 애니를 좀 재밌게 만들려고 노력하는 것들이 좀 보여가지고 아, 이 애니는 흥행할 것 같다 이 생각이 난 처음에 딱 들더라고. 어, 야이바는 진짜 존나 좋은 장점과 존나 안 좋은 단점 두 개가 있어요. <laughs> 그래서 이것도 뭔가 애매하게 추천하기 애매해져 버렸어. 좆되는 장점은 좆되는 퀄리티야. 그거 이상으로 표현할, 그러니까 이게 투비 히어로나 라자로나 야이바나 다른 의미로 좆되는데 어, 정석적으로 좀 좆되는 느낌이 있어. 그냥 이제 순수 체급이 좀 얘 좀 다르다는 느낌이 크거든요. 저는 리메이크 애니에서 이 정도로 잘 만든 애니 한 번도 못 봤어요. 근데 두 번째 문제가 뭐냐, 그 옛날 감성이 그대로 있어요. 그러니까 리메이크 되는 과정에서 이거를 그 감성도 약간 좀 세련미하게 바뀌어야 하는데 그대로예요. 옛날에는 신경 안 썼지만 요즘 기준으로 생각하면 조금 좀 답답해 보이는 부분들이라든지 설정도 되게 대강이야. 옛날 옛적에 존나 개쩌는 검 두 개가 <laughs> 있었습니다. 이걸로 일단 진행이 돼. 어, 요괴가 곧 몰려와서 이제 좆됐습니다. 이제 약간 이런 아주 심플한 설정들. 그래가지고 뭐 이게 장점이 될 수도 있고 단점이 될 수도 있는데 많은 분들한테 추천해주기가 되게 좀 애매해지겠더라고. 란마가 좋았던 게 란마는 리메이크 되는 과정에서 되게 좀 세련되게 만들려고 노력했다라고 생각하거든. 란마는. 이거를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은 한 가지가 있어요. 진짜 개 좆되게 뽑으면 돼. 아직까지는 그냥 좆되게 뽑았거든. 근데 나중에 가서 진짜 개 좆되게 뽑으면은 해결이 될 수 있어요. 쿠룡도 정말 스름스름 호평을 받으면서 그 자기 자리를, 입지를 탄탄히 하고 있어. 첫인상 때도 설명드렸지만 여거하고 여거는 비교 대상이 없어요. 이번 분기에서 독보적이거든요. 특히나 이런 빌드업 애니들이 화수가 가면 갈수록 재밌어질 가능성이 아주 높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조금 생각하면서 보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무엇보다 캐릭터들이 꼴립니다. 자, 투비 히어로는 제가 알기로는 다다음 주쯤에는 라프텔에 풀릴 거예요. 그래서 어, 안 보신 분들이 대부분일 거지만은 어, 본 토대로 이야기를 드리자면 무조건 보게 돼 있어요. <laughs> 이걸 안 본다는 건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먹어보고 별로면은 안 볼 수는 있어도 한 번은 다 먹어볼 것 같고요. 이 캐릭터가 되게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화수마다 메인 캐릭터들이 다 다를 것 같아요. 다 달라가지고 얘네 한 명 한 명씩 다 이야기들 풀고 마지막쯤 이제 후반으로 가서 이 캐릭터들이 어벤져스 같이 모여가지고 한 번에 딱 터뜨리는 이런 식으로 갈 가능성이 농후하게 높다. 뭐 저는 생각보다만 못 보겠다 이런 거는 저, 절대 아니고, 원래 어느 정도의 그 종자가 달라지면요, 아무리 나하고 취향이 안 맞아도 재밌어요. <laughs> 그게 이제 작품의 힘이거든요. 체급의 힘이고. 근데 이제 투비 히어로 이 작품에 이제 문제가 이제 그러니까 숙제가 있다면 결국에는 그 씹덕들의 전립선을 건들 수 있는 뽕을 만들 수 있으냐. 지금까지 뭐 냉정하게 얘기하면 TO BE HERO X의 인상은 와 진짜 잘 만들었다. 정말 돈 많이 썼다. 야 확실히 중국 돈은 다르네. 아직 이 이상을 넘지는 못해. 그거를 얼마나 빨리 보여주냐의 싸움이 될 거다. 근데 이제 뭐 그거는 제가 알 수가 없죠. 이런 애니는 제가 이야기하기가 되게 어렵죠. 아마존은 그냥 지쿠악스만 얘기하겠습니다. 모르죠 저는. 저는 애초에 건담 보던 사람도 아니었고 저는 건담 잘 몰라요. 그래가지고 우주세기 모릅니다. 어, 뉴타입 삐띠리롱 해가지고 딸깍하는 거 저는 어색합니다. 아니 근본부터가 딸깍이잖아. 잠깐만. 뉴타입은 보통 인간과는 달리 정신파를 통해서 다른 그 이제 띠리링 그거 얘기하는 거지. 근데 뭐 그게 시리즈 근본이라 하니까 별 말은 안 하겠고 아직까지는 뭐 크게 나온 건 없어가지고. 근데 나는 이게 좀 어려워 보이긴 해. 그러니까 건담을 잘 모르는 뉴비들한테 건담을 입문시키려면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결국 전투신이 잘 뽑혀야 하거든요. 근데 기체 전투신을 좋게 볼 사람이면은 난 진작에 건담을 봤을 거라고 생각하거든. 그래서 이게 좀 어려운 것 같긴 해. 그러니까 결국 건담 유입의 문제, 과연 우주세기의 설정을 가지고 우주세기를 모르는 사람들한테 이게 통할 수 있을까? 이게 가장 문제 아니겠습니까? 캐릭터 디자인으로 많이 커버를 하고 있는데, 근데 이 캐릭터 디자인이 또 올드비들을 기존의 팬들, 팬덤한테는 또 이게 먹힐까? 그것도 이건 다른 문제고 어려울 것 같아요. 지, 특히나 지쿠악스는 일 쿨이라서 진짜 강강강강강강강을 해야 하거든요. 두 마리 토끼 다 놓쳤다는 말인가요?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도 있죠. 그것, 그것이 어떻게 될지는 나중에 가봐야 아는 거고요. 근데 극장판이 삼 화까지였잖아. 그러니까 이제 사 화부터는 이제 아무도 모른다는 거지. <laughs> 사 화부터 이제 아무도 몰라. 이제 아무도 예측할 수 없어. 아, 근데 약사 얘기 좀, 약사, 약사 재밌다 요즘. 혹시라도 아직도, 아직도 약사의 혼잣말 안 보고 있다, 애끼고 있다 하시는 분들 그냥 들어가시면 됩니다. 요즘 약사 아주 재밌거든요. 그냥 괜히 오티티에서 일 등 하는 이유가 다 있어. 마지막으로 이제 얘기할 게 이제 신데렐라인데, 제가 현재 다 보고 있는 애니메이션 <laughs> 중에서 가장 분기탑 냄새가 졸라 세게 나는 애니긴 해요. 뭐 퀄리티 개쩌는 라자로, 야이바, 투비 얘네가 분기탑 아니냐, 뭐 이런 것들이 아니냐, 어, 이런 것들이 가장 고점이 직관적으로 느껴지는 건 오구리긴 해요. 제가 우마무스메를 워낙 좋아했던 것도 있고 삼 기에서 워낙 실망했던 것도 있고, 일단 현재까지 신데렐라 그레이 흠이 없어요. 아주 지금까지는 흠이 전혀 없고 경주씬도 전부 다 투디로 소화해내고 있고 캐릭터들도 다 예뻐졌고, 뭐 다른 애니들이라면 제가 계속 얘기했던 것처럼 흠을 억지로라도 찾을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어찌됐든 이것도 넷플의 뒷배를 받고 만드는 거고 분량도 길고 원작도 있고 변수가 진짜 생기기 어려운 조건이야. 위닝 라이브도 되게 웃기게 잘 묘사했고, 아마 근데 이제 위닝 라이브가 잘 나오진 않을 거예요. 이게 초반이라서 이제 어그로 끌려고 이제 넣은 거고, 여태까지 말딸을 보는 게 좀 부담스러웠다. 너무 좀 씹덕 같잖아, 솔직히 말해서. 지금 이것도 씹덕 같은데 막 이런 것들, 어? 어, 막 이런 것들, 어? 막 이런 것들 더 씹덕 같잖아. 이런 거 어떻게 봐. 아무리 사람들이 잘 만들었다 잘 만들었다 해도 못 본단 말이야. 근데 조금 다르죠. 일단 때깔부터 좀 달라요. 신데렐라 그레이로 입문하는 것도 아주 나쁘지 않다. 왜냐하면은 이제 항상 여태까지 우마무스메는 트레세 학원, 그러니까 전국 스타트 그냥 시작하면서 전국인 애들끼리 이야기를 이끌었단 말이야. 근데 신데렐라는 지금 깡촌부터 시작을 한단 말이죠. 작은 도시부터 시작해서 전국까지 흘러가는 이 과정이 담겨져 있는 애니기 때문에 설명도 아주 친절하고, 오늘 요번 화 같은 경우에도 트레이너가 엄청 설명 잘해줬죠. 그냥 오구리가 존나 커였습니다. 그냥 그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림체가 좀 다르긴 해요. 원래는 이런 느낌. <laughs> 아, 많이 다르네. 어, 많이 다르네요. 아, 진짜 다르네요, 그냥. 왜냐하면 이제 이, 이때는 오구리가 은퇴하고 이제 다 이제 늙었을 때, 늙었을 때 시점이고, 예, 지금 쌩쌩하기 때문에 혹시 확실히 턱도 갸름하고, 예, 뾰족턱이잖아. 말딸 애니 되게 많이 나왔잖아요. 막 일 기부터 삼 기까지 있고 막, 어? 단편도 있고 막 극장판도 있는데, 이거 차이점이 뭐나요? 이제 하시, 이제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자, 일단 일, 이, 삼 시리즈가 이제 숫자가 붙은 애들은 세계관이 같아요. 일, 이, 삼 기 사자의 상시공. 무슨 뜻이냐면 연도의 그 흐름에 영향을 받지를 않아요. 그래서 이제 얘네들도 다 이제 자기 세대가 있을 거 아니에요. 세대가 다 있는데 막 일 기 시점의 애들은 원래 예를, 예를 들면은 일 기가 이천 년도 원래, 원래 이천 년도 서사야. 근데 막, 막 이천십 년도 애들이 막 있고 막 이래. 그러니까 시간의 흐름에 영향을 받지 않아. 일, 이, 삼 기는 숫자가 붙은 것들은. 하지만 이렇게 알티티티라든지 극장판이라든지 지금 하고 있는 신데렐라 그레이는 딱 그 서사만을 다뤄요. 그 시점만을 다루기 때문에 그거의 차이점이에요. 그래서 이제 말 그대로 일, 이, 삼 기는 이게 시리즈가 이어져. 스토리가 쭉 이어지는데 신데렐라 그레이 보려면은 어 이거 다 봐야 하는 거 아니에요? 어 어떡해. 어 이거 어떻게 다 봐? No no no. 전혀 필요 없다. 이야기 이어지지 않는다. 이것만 봐도 no problem. 네, 과연 고점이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 말딸 이야기가 좀 길어졌네요. 뭐 여기까지. 이 분기 또 뭐 있나? 괜찮, 일단은 계속 보겠다. 하나, 둘, 셋, 넷. 어우, 쉣! 자, 여러분들 세십시오. 저 일단 열세 개는 킵했고요. 이제 나머지 이제 중반 후반 가면서 이제 몇 개 떨어지나 한번 세십시오. 아, 근데 이 분기가 다 저점이 괜찮아서 초반 top five 정도 뽑으면 어느 정도? 초반 top five? 어, 일 등은 신데렐라. 순수한 제 개인적인 감정은 영애긴 해요. 구룡 아니면은 라자로 둘 중에 하나일 것 같은데 구룡이 좀 더 집중하는 그게 있었던 것 같아. 볼 때. 사실 사, 오, 이부터는 이제 거서 거긴 한데 라자로도 솔직히 아직 잘 모르기 애매하긴 해. 이게 퀄리티 좋아서 일단 보고 있는 거지. 아직 다들 고점이 안 나온 애니들이 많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다. 아, 히어로 X는 제가 얘기했잖아요. 이거는 지금 당장 와 개쩐다 무조건 보세요 할 수 있는 애니가 아니야. 일단은 한 편 보면은 관심은 가지게 될 거야. 근데 그게 또 재미가 있냐 없냐는 봐야 알 거 아니야. 설레발을 할 정도의 애니는 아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제가 작년에서 설레발 쳤던 거는 솔직히 걸뱅크밖에 없잖아요. 그냥 그런 거지. 예, 쉽지가 않아. 뭐 항상 사람들은 어, 내가 분기 영상 올리면은 어, 단지널 또 그 호들갑 했다가 어, 어, 막 이러면서 이제 그게 약간 클리셰가 되긴 했는데 제가 막 그렇게 노골적으로 그러진 않는다는 거.